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필립스 HC3000 헤어 클리퍼는 유무선 사용이 가능하고 13단계 길이 조절로 세밀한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디자인이 편안해 사용하기 좋고 가격도 합리적이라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파나소닉 ER-GY60 트리머는 사용이 간편하고 방수 기능이 있어 샤워 중에도 사용 가능합니다. 다양한 길이 조절이 가능해 여러 부위에 적합하며 민감한 피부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가격이 다소 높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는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브라운 시리즈 3전기 면도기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세 가지 기능을 제공해 깨끗한 면도를 도와줍니다. 트리머로 스타일링이 가능하며 밀착력이 우수해 피부 자극이 적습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휴대성이 좋습니다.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베라스 4인치 1 멀티그루밍 키트는 강력한 모터로 면도와 제모가 간편하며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로 여행 시에도 유용합니다. 다양한 헤드를 통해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1위입니다. 파나소닉 ER240은 수염 관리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사용이 간편하고 성능이 뛰어납니다. 남편이 만족하며 예쁜 수염을 유지하고 있어 추천합니다.